미스트롯 시즌4 1회 TOP10 10위 허새로움 서울탱고 12만 회.
내 이름도 묻지 마.
9위 김산하 비나리 15만 회.
다시 또 눈물이면
8위 배서연 안 올 거면서 20만 회.
안 올 거면서
7위 윤윤서 어머니의 계절 21만 회.
당신의 계절은
6위 김수빈 무슨 사랑 23만 회.
주고 갈 거면서
공동 4위 전화윤 오라버니 24만 회. 공동 4위 박홍주 평행선 24만 회.
걷고 있네.
공동 2위 봉천동 김수희 단연 29만 회.
연애 거리를
공동 2위 홍성윤 만개화 29만 회.
다시 온풍
1위 길려원 꽃바람 71만 회.
불던 네 고향.